네, 인벤티지랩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최근 주가가 좀 많이 올라왔죠. 여기 조정 나오고 나서 이렇게 조정이 나왔다가 다시 한번 지금 사거래일 연속 상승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지금 자리에서 이제 매수해도 되느냐 또 이렇게 질문이 나와서, 아니 여러분들 제가 여기 사라고 했잖아요. 여기 이런 자리에서 여기 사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왜 안 사다가 꼭 이렇게 전고점 돌파하면 그때서야 사도 되나요? 이렇게 질문을 주시는 거예요. 이해가 안 돼서 그래요, 여러분들. 일단은 이거를 뭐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사도 되죠. 근데 지금 사시는 분들은 제가 봤을 때 손절가 무조건 정해놓고 대응하셔야 되고요. 왜 그런지에 대해서는 제가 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영상을 보시기 전에 여러분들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자, 현재 여기 보시면은 이날이 십일월 이십칠일이거든요, 여러분들. 자, 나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헷갈리니까. 자, 십일월 이십칠일 날 오만 육천사백 원까지 떨어졌잖아요, 여러분들. 그죠? 여기까지 떨어졌단 말이에요. 제가 이날 여기에서 이제 반등 나온다라고 설명을 드려요. 자, 여기 보시면은 십일월 이십칠일 방송이라고 나와 있죠. 오 일 전. 거짓말도 할 수 없어요. 이때 제가 주가가 왜 떨어지는지에 대해서도 설명을 드리거든요. 근데 자, 일단은 제일 먼저 여기에서 어, 올라간다라고 설명을 드리는데 한번 십 초만 영상 보실게요. 기술적 흐름으로 봤을 때는 이렇게 상승하고 나서 하락으로 전환됐고, 제가 밑줄을 하나 그어놨잖아요. 여기가 지지선이거든요. 그러니까 만약에 얘가 기술적 반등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여기에서 이렇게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다음 이평선, 자, 제가 여기에서 반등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여러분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십일월 십팔일 날 고점에서 이거 조심해야 된다라고, 급락 나온다라고 제가 설명을 드려요. 그것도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보시면은 십일월 이십일 후회하지 말고 무조건 필수 시청, 이날 주가 운명 갈립니다 라고 해서 칠만 삼천백 원인데 내일 무조건 정리하셔라 라고 설명을 드려요. 그래서 그 부분 한번 보고 가시죠. 내일 아마 정리하는 쪽으로 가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이 되거든요. 뭐 물론 그 이후에도 더 올라갈 수도 있, 있겠지만 지금 이제 십이 여러분들 알고 계시는 전환사채 관련해서 그 물량이 풀리는 날이 내일 모레예요. 십일월 이십일. 전체 상장 주식 수의 십오 퍼센트에 해당하는 거니까 이 물량이 갑자기 투하가 되면 주가가 급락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거 알려드리려고. 자, 십일월 이십일 기점으로 해서 급락 가능성이 있다. 왜냐하면 십이 전환사채 얘네들이 십오 퍼센트 전환가액, 얘네들이 매수했을 때 평단이 만 팔천구백 원이었어요. 이 물량이 투하가 되기 때문에 주가가 폭락 나올 가능성이 크다라고 설명을 드렸고, 전날 말씀드렸던 게 이날이거든요. 그 다음날 어때요? 폭락 나왔잖아요. 어디까지 떨어졌어요? 칠만 원에서 오만 육천 원까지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여기까지 또 몇 프로 떨어졌냐면 거의 사십 퍼센트 가까이 떨어졌어요. 여러분들 보시면 마이너스 이십오 퍼센트까지 떨어졌죠. 예. 그리고 나서 제가 어떻게 됐어요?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반등이 나온 거예요, 여러분들.
자, 제 영상 보셨, 보시기만 하셨어도, 자, 제 영상만 잘 보셨어도 여러분들 어때요? 여기서 하, 여기서 팔고 여기서 사고 오늘 여기에서 판 거예요. 인벤티지랩을 그러면 여기에서 왜 팔았냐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 자, 여기 보시면은 주사 한 번으로 링겔 시대 끝난다. 시월 이십팔일 방송할 때 저희 평단이 사만 육천오백오십 원이었어요. 이 내용을 간단하게 요약하면은 링겔로 맞는 주사를 그냥 일반 주사로 맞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링겔로 맞는 이유가 점도가 높아서 주사를 인젝이 불가해요. 그래서 그런 주사들은 천천히 링겔로 맞는 건데 지금 주가 싸다 더 올라간다 라고 설명을 드려요. 한번 보시죠. 아니잖아요. 네, 신기술이고요. 기존에 있던 기술이 아닙니다. 그리고 한국에서만 쓰는 게 아니라 세계에서 쓸 수 있겠죠. 그렇죠? 그래서 인벤티지랩은 지금 주가보다도 어떻다? 훨씬 더 많이 올라갈 수가 있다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돼요. 그러면 네, 그래서 훨씬 더 많이 올라갈 수 있다라고 설명을 드리잖아요. 사만 육천 원에서 시월 이십팔일 날. 그래서 제 영상 채널 보신 분들은 여기에서 매수해가지고 어디서 판 거예요? 여기서 매수해서 여기에서 매도를 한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여기 십일월 이십팔일 날 다시 또 매수가 들어갔죠. 그리고 오늘 또 매도했죠. 그러면 자, 여기 사만 칠천 원에서 칠만 사천 원까지거든요. 여러분들 수익률이 몇 프로인지 한번 볼까요? 여기 보시면 육십 퍼센트예요. 육십 퍼센트 수익이 났죠. 그리고 나서 다시 여기서 또 샀잖아요. 여러분들 여기에서 지금 여기서 샀잖아요. 여기에서 지금 여기까지 팔았잖아요. 그러면 몇 프로예요, 여러분들? 오십사 퍼센트예요. 백 퍼센트 수익 났잖아요. 시월 이십팔일부터 한 달간 백 퍼센트. 매매기법 여기에서 공부 하나 가시고 이 부에서 설명 이어갈게요. 자, 여러분, 최근 주가의 흐름을 보면은 이십 년도 이후에 제일 매매하기 어려웠던 시즌이 언제냐라고 질문을 하면 제일 많이 나오는 게 이십이 년입니다. 여기처럼 주가가 계속 하락하기만 했거든요. 자, 제가 지금부터 사진을 하나 보여드릴 텐데요. 이십이 년도 사월 매매 기록이고요. 이십이 년도 오월 매매 기록입니다. 또 이거는 유월 매매 기록이고요. 이거는 칠월 매매 기록입니다. 이건 팔월 매매 기록이고요. 이거는 구월 매매 기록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십일월 매매 기록이고요. 그리고 이것은 십이월 매매 기록입니다. 제가 이천이십이 년 매매 기록을 보여드리는 이유가 있는데요. 시장이 이처럼 상승장일 때는요, 누구나 수익을 냅니다. 하지만 이처럼 시장이 하락할 때는요, 수익을 내기 정말 어렵다라는 것을 누구나 알고 계실 겁니다. 그리고 한두 달 크게 수익을 내기는 쉬워도 일 년 동안 꾸준하게 수익을 내면서 유지하기는 어렵다라는 거를 여러분들은 더 잘 알고 계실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십이 년 사진을 보여드린 이유는 저는 이렇게 하락장에도 꾸준하게 수익을 내고 있고 그 수익 낸 자료를 그대로 전부 다 보관을 하고 있습니다. 주식은 사업하고 똑같습니다. 사업체들도 실적이 잘 나오는 시즌이 있고요. 못 나오는 시즌이 있습니다. 시장이 활황기에는 많은 수익을 낼 수가 있고요. 시장이 침체기에서는 회사도 어렵습니다. 그리고 현재 코스피 지수를 보시면 알겠지만 많이 올라갔고 이렇게 많이 올라갔고 지금부터는 수익을 내기가 그전보다는 어려워지겠구나라는 생각은 누구나 하실 수 있고 제가 지금 얘기하는 거에 대해서 반론을 제시할 수 없으실 겁니다. 저는 주로 돌파 매매를 많이 하는 편인데요. 여기 보이시는 지지를 받는 자리, 즉 저항을 받는 자리가 돌파되면서 이평선이 수렴하는 자리를 매수 타점으로 봅니다. 즉 저항을 받는 자리에서 이평선을 따라서 이렇게 돌파되는 시점을 매수 타점으로 보는 것이죠. 그리고 여기 보이시는 오월 삼십일 날 실제 제가 매매할 때 매수 신호를 드렸던 영상인데요. 앞전 영상에서는 실제 삼만 이천 원 여기 보이시는 전고점이 돌파되는 자리에서 매수 사인을 드렸고 거기에 대한 피드백 영상입니다. 그리고 여기도 전고점이 돌파되는 자리이기 때문에 육만 원까지 올라올 수 있다라고 설명을 드리는 거고 이때 주가는 삼만 구천 원대입니다. 한번 보시죠. 일 차 목표가가 제가 사만 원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러면 지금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건 이 가격까지 올 수 있느냐라는 거잖아요. 네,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네, 저는 오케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좀 더 볼 수 있다. 왜 그런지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릴 텐데, 자, 우리가 이렇게 조그만한 그 조정 선수들이 타는 배 있어요. 그거 배 돌리는데 쉬워요, 어려워요? 쉽죠? 그냥 오만 구천 원까지 볼 수 있다라고 했는데 결국 주가는 어디까지 올라갔냐면요. 여기 보이시는 십일만 사천 원까지 올라갔어요. 여기까지 도달하는데 걸리는 시간은 한 달이 걸리지 않았고요. 제가 자신 있게 주식을 삼십 년 하면서 드릴 수 있는 말씀은 뭐냐면, 자, 사천이백에서 코스피 오천까지도 사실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반대로 지금부터는 추세 전환이 나올 수도 있지 않겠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예요. 어찌 됐던 시장이 올라가든 떨어지든 여러분들이 지금부터는 사실 시장에서 매매하기가 쉽지 않다라는 거는 저보다도 여러분들이 현재 계좌 수익률로 명확하게 쉽지 않구나라는 거를 깨닫게 되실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시청하고 계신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저는 작은 선물을 하나 드릴 텐데요. 저는 아까도 보셨지만 실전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 채널을 구독하고 계시는 구독자님들한테는 제가 문자로 타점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아까처럼 전고점이 돌파되는 자리, 이러한 자리에서 매수 신호를 드리고요. 추세가 끝나는 시점, 네, 여기 보시면은 오이평선을 이탈하고 여기 보이시는 캔들이 오이평선을 이탈하고 하락하는 이러한 시점에서는 매도 신호를 문자로 넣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지를 받는 자리에서 제가 매수 문자를 넣어드리고요. 저항을 받는 자리에서는 매도 문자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문자를 받는 방법은요. 여기 보이시는 연락처 공일공 삼구육구 팔삼오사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매수할 때는 매수합니다라고 문자를 넣어드리고요. 매도할 때는 매도합니다라고 문자를 넣어드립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지지를 받고 반등하는 신호가 오면 그 자리에선 다시 매수합니다라고 문자를 넣어드리는 거죠. 그리고 혹시라도 내가 개인 종목에 대해서, 보유 종목에 대해서 고민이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서비스로 공일공 삼구육구 팔삼오사로 상담이라고 남겨주시면 종목에 대한 분석까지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까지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 혹시라도 내가 시드가 전부 다 물려있다 그러신 분들은 부분 손절이라고 하죠. 오만 원에서 십만 원만 한 주씩이라도 따라가 보세요. 그리고 안정적으로 세 종목, 네 종목 수익이 난다. 그러면 조금씩 시드를 오만 원, 십만 원, 삼십만 원 늘려가시면 되겠죠. 그리고 여기까지 설명드린 거에 대해서 발생되는 비용은 전혀 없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래서 저희 채널에서는 제가 구독자님들한테 문자로 타점을 공유를 해드려요. 만약에 영상 보시고 시월 이십구일 날 여기서 사시고 만약에 이날 못 봤어. 그러면 적어도 육만 원엔 팔 수 있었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여기에서 매수를 못했지만 다음날 영상 보셨으면 여기에서 매수하셨으면 됐잖아. 그죠? 그리고 현재 오늘 영상 못 봤다라고 하면은 내일 이 가격에 팔면 되잖아요. 여러분들이 영상만 잘 보셔도 돈이 됩니다. 영상만 잘 보셔도 돈이 돼요. 이렇게 정확하게 타점 잡아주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그렇다고 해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제가 여러분들한테 돈 달라고 일 원이라도 돈 달라고 한 적이 있으면 손 들어보세요. 없잖아요. 제가 원하는 건 I want you 딱 뭐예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your heart, 어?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되는 거예요. 네, 댓글 하나씩 써주시고 그래야 저도 신나서 영상 촬영하고 보람이죠. 저 개인 투자자분들 저도 솔직하게 말씀드려서 예, 제가 주식을 구십사 년부터 했어요, 여러분들. 월드컵, 미국 월드컵 때부터 주식 매매를 했단 말이에요. 그 안에서 깡통 안 찾겠어요, 여러분들. 구십칠 년에 한번 차고요. 공칠 년도에 한번 차고, 그 다음에 이십 년도에 한번 찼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적어도 여러분들이 저 같은 상황을 겪지 않기 위해서 영상 촬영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한테 뭘 드리기 위해서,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그래도 이때는 제가 막 나이가 많지 않아서 이땐 괜찮았어. 제일 크게 잃었던 때가 여기. 아, 공칠 년도 있어. 이때가 서브프라임 중국 펀드 이런 걸로 해가지고 몇 억을 벌었거든요. 이때 돈 엄청 벌었어요.
이때 서브프라임이 한 일, 이 년만 늦게 터졌어도 제 인생이 바뀌었을 거예요, 지금. 진짜로. 이때가 진짜 아, 제 인생의 가장 황금기였는데 이때 이제 폭삭에 해가지고 열심히 또 모으다가 갑자기 코로나가 또 터져가지고 여기서 이제 좀 손실을 많이 봤죠. 그러니까 솔직히 서브프라임이나 아이엠에프는 우리가 뭐 대충 경험이 있잖아요. 근데 이 코로나 사태는 단 한 번도 경험을 하지 못하니까 아, 이건 뭐 대응이 안 되는 거예요. 그냥 그날 다 정리를 해버렸어요. 이 K 폭락 나왔을 때 있잖아요. 예, 거의 마이너스 한 칠십 퍼센트, 예, 그냥 다 손절해버렸어요. 그때 경험이 없어가지고. 그래서 여러분들 그런 피해 입지 마시라고 이렇게 영상 촬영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자, 지금 자리에서 인벤티지랩 지금 가지고 가셔도 되긴 돼요. 예, 왜냐면 이 전고점 자리가 돌파가 됐잖아요. 근데 전고점 자리가 돌파가 됐는데 지금 이십사 퍼센트 올라갔단 말이에요, 지금. 그러니까 저는 솔직히 옛날 같으면은 지금 자리에 들어가거든요. 근데 요즘은 제가 매매 패턴이 좀 바, 바, 변해가지고 리스크는 좀 피해가자 이런 게 있어요. 오늘 매수하셔도 됩니다. 예, 매수하셔도 돼요. 왜냐하면 거래량 육백이십칠만이잖아요. 천만 안 나왔잖아요. 그래서 내일 십에서 십이 퍼센트 정도 더 올라갈 수 있어요. 그래서 저희 구독자님들 제가 오늘 그래서 내일 보실 분들은 이분의 일만 매도하라고 문자 넣어드렸죠. 그래서 내일까지는 보셔도 되고요. 안전한 종목 가시게요. 네, 내일 올라갈 수도 있어요. 내일 상한가 갈 수도 있어요. 십오 퍼센트 갈 수도 있고요. 브이아이 걸리고 나서 장 초반에 브이아이 걸리고 이렇게 떨어질 수도 있어요. 근데 일단은 우리는 팔만 팔천 원이면 제가 그때도 말씀드렸잖아요. 목표가 십만인데 우리는 한 팔, 팔십팔 층에서 구십사 층 사이 보자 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 기준 맞춰서 가기 때문에 이거는 내일 더 올라갈 수 있지만 일단 우리 구독자님들은 조금 조심하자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그래서 인벤티지랩도 얘가 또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오면 또 우리가 한번 또 해먹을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일단은 내일 매도하고 나서 다시 이제 재매수 타점을 제가 지금 잡고 있어요. 일단은 여기 칠만 원에서 육만 원대 다시 한번 찍어주면은 이 자리에서 다시 한번 재매수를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재매수해서 다시 여기 비슷한 자리까지 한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수익 보실 분들은 여기 보이시는 공일공 삼구육구 팔삼오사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되고요. 다음 개인 종목 분석이 필요하신 분들은 여기 있는 연락처에서 상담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감사합니다.
차트 나의 사랑, 음원은 나의.